실수 전체 집합에서, 역시 여기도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그리고 이제 공역에 대한 언급이 없어. 공역은 실수 전범위예요. 알았죠? 오케이. 자, 에프엑스가 얘는 이미 이제 이쁘게 범위가 이렇게 나눠서 주어져 있습니다. x 플러스 a 삼 엑스 마이너스 x가 삼보다 작고요. x가 삼 이상이랍니다. 그때 뭘 구하라고 했냐면 요 값을 구하랍니다. 자, 자, 명심, 명심할 거 하나 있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역함수 구하는 거 알려줬지, 그치? 역함수 구하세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 어떻게 하기로 했어? x의 위치 바꿔서 그냥 y는 다시 정리해주면 됐어, 그치? 뭐 어려운 거 없었다, 그치? 근데 항상 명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역함수는 언제 구하냐면 문제에서 역함수를 구해보세요. 함수식을 구하라, 함수를 구하세요라는 건 우리가 그 시, 식을 완성시킨 식을 써놓으세요. 그런 문제잖아, 그치? 그런 상황에서만 역함수를 구합니다. 알았죠? 이렇게 역함수의 함수값을 물어보잖아, 그치? 이런 상황은 역함수의 성질만 가지고 충분히 찾아낼 수 있습니다. 알았지? 자, 봅시다. 지금 삼을 기준으로 범위가 나눠져 있, 있는데 얘 삼 집어넣으면 몇 나와? 팔 나오지, 그치? 여기가 x가 이제 삼인 선을 기준이라고 하면 어딘가 y좌표가 팔인 순간이 있어서 기울기가 삼짜리 직선이 이렇게 생겼어, 그치? 그럼 이 직선은 삼 왼쪽에다가 그릴 건데 어떻게 그려져 있어야 역함수가 존재할까, 얘들아?
삼,
어떻게, 어디를, 어떻게, 빨리 눈으로, 봐봐, 빨리 눈으로 왼쪽에 어떻게 그려져 있어야 얘가 역함수가 존재할까? 어떻게, 얘는 기울기가 얼마야, 지금? 기울기는 일이잖아, 그치? 기울기는 일짜리니까 그럼 이제 이렇게 돼 있으면 되려나?
아니,
이렇게 돼 있어야 돼, 그치? 그럼 질문, A값 얼마? 오. 아, 왜? 지금 여기 y좌표 얼마야? 여기 y좌표 팔이야, 그치? 얘도 삼 콤마 팔을 지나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치? A는 얼마? 오. 됐어요? 자, 찾았어요. 자, 무슨 성질을 이용할 거냐면 이제, 자, 봐봐. 우리 역함수가 존재를 하면 에프에이는 B라고 하는 녀석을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하면 F inverse B가 얼마다? A이다. 이렇게 고칠 수 있다고 하지 않았나? 얘도 다시 이렇게 고칠 수도 있어. 그래, 안 그래? 자, 봅시다. 내가 요 값을 구할 거야. 요 값을 뭐라고 해볼까? 요 값을 뭐 이렇게, 이렇게 A, 아까 A 있었으니까 뭐 T라고 해볼게요. 그렇죠. 자, 문제가 T 값을 구하세요가 문제야. 알았지? 됐죠? 그럼 요 녀석을 요렇게 쓸 수 있겠지. F inverse 괄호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지금 여기서 B랑 A의 역할을 얘가 B의 역할, 얘가 A의 역할을 해, 하는 거야. 이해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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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바꿔봐. F T는 F inverse 십일. 이해돼? 지금 얘가 뭐라고? 얘가? 얘가 여기서 뭐라고? A. 그렇잖아. 얘가 A라고 하고 F inverse 안에 들어가 있는 녀석이 얘가 B. 그럼 이제 이걸 이 상태로 돌려놓는 거지. 봐봐, 지금 돌려놓은 거 이해돼? 이해됐어? 이해됐어? 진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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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봐봐. 슉슉슉. 얘도 다시 얘가 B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얘가 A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알았지? 그러면 F 괄호 에프티가 십일이다. 이해됐니? 이해됐니? 지금 괄호가 빠졌네? 그래서 이 상황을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물론 역함수 구해서 십일 막 대입해도 돼. 알았지 얘들아? 역함수 구해서 막 십일 구해도 된다고 알았지? 아, 근데 이게 훨씬 더 빠르고 좋은 방법이야. 역함수 안 구해도 된단 말이야. 왜냐면 역함수를 구할 줄 알았으면 니네가 오백십이 번을 질문을 안 했을 거거든. 범위가 나눠져 있는 함수의 역함수를 막 구할 수 있어. 그거 좀 이따 알려줄게. 알았지? 자, 자 그러면 이제 요 식을 만족시키는 t를 찾을 거야. 그치? 요 식을 만족시키는 t를 찾을 거야. 집중해 잘, 집중해서 잘 들어야 된다. 알았지? 자, 봐봐. 먼저 f에 몇 집어넣어야 십일이 나오는지를 찾을 거야. 자, 요 그래프 잘 봐봐. 요 그래프를 잘 보고 대답해야 돼. 요 그래프를 잘 보고 대답해야 돼. 십일이 나오려면 여기다 집어넣어야 될까? 여기다 집어넣어야 될까? 아래 거에다 집어넣어야겠지. 그치? 질문 몇 집어넣어야 십일 나올까? 사 집어넣어야 십일 나오지. 그치? 즉 에프 사가 십일이니까 에프티 값이 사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이해됐니? 따라서 우리 문제가 이렇게 바뀌죠. 에프티는 사가 된다로 문제가 바뀌어요. 그쵸? 그럼 이번엔 사가 나오기 위해서는 어디다 집어넣어야 될까? 두 개 중에. 위에 거에다 집어넣어야겠지. 몇 집어넣어야 사가 나올까? 그럼 t가 얼마란 얘기야? 그치. t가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예요. 우리는 애초에 이제 t값 구하는 게 문제였으니까, 그치? 마이너스 일이 답입니다. 마이너스 일이 답이에요. 아이고, 어려워라.